안녕하십니까. 사암침법을 포함한 모든 침술의 황제인 정통사암침으로써 명의를 배출하는 정통사암오행침구학회에서 오늘은 발바닥 섬유종 치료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발바닥 섬유종은 신장이 건강하지 못하다는 증거이며 매우 쉽게 치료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쉽다는 말은 성공률이 거의 100%로 높다는 뜻입니다. 상한론, 체질론, 운육기의 이론은 1970년대에 들어서면서 죽었습니다. 한의사라면 난생 처음 보는 질병도 들어봤지만 처음 치료해보는 질병도 다 치료할 수 있어야 합니다. 또 환자의 증상이 수십 가지라고 할지라도 한꺼번에 치료할 수 있어야 합니다. 명의가 되기 위해서는 훌륭한 스승을 만나야 하며 매달 마지막 토요일 오후 2시에 정통사암침 소개 설명회가 있으며 예약은 필수입니다. 본거는 질병치료 백과사전 159호로 등록합니다. 순서는 참고자료, 원인 및 피해야 할 것들, 그리고 치료 방법의 순서로 진행합니다. 참고자료입니다. 정통사암오행침구학회에서는 이미 2년 전에 양의학은 과학 아닌 미신 11번째 내용으로 족저근막염 치료 방법을 설명드렸습니다. 이름과 증상만 틀리지 근본적으로 신장이 건강하지 못해 생긴 질병이기 때문에 원인과 치료 방법이 같다고 이해해야 합니다. 족부병원이라고 하는 세움병원의 블로그에 가보겠습니다.
발바닥 섬유종은 발바닥에 딱딱한 덩어리가 생기는 질환으로 양성종양입니다. 발생되는 원인은 정확하게 밝혀지지 않았으며 영상의학적 검사 및 조직검사를 통해 진단할 수 있습니다.
원인 제거를 하지 않는 양의학의 대증요법은 재발과 부작용의 위험이 상존하며 진단을 한다고 해서 치료 방법이 있는 것 또한 아닙니다. 증상은 건너뛰겠습니다.
발바닥에 섬유종이 발생한 경우 비수술적 치료가 더 우선시되며 통증을 완화시키는 데 목적이 있답니다. 그러나 심한 통증이 지속되고 신체 기능에 문제를 일으킨다면 수술로 섬유종을 제거하는 방법을 쓸 수도 있습니다.
이미 앞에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양의학의 대증요법은 재발과 부작용의 위험이 상존하며 근본적인 치유를 할 수 없습니다. 원인에는 GMO, 육식, 백신, 켐트레일, 각종 양방검사 및 치료 등이 있으며 건강을 해치는 원인을 제거하는 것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입니다. 정통사암오행침구학회의 치료 방법입니다. 정통사암오행침구학회에서만이 가르치고 있는 비교맥진법을 써서 치료 방법을 고르는 것이 가장 좋지만 여기에서는 두 가지 방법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사암한열보사법을 이용한 방법이며 혹자는 열격, 한격이라는 단어를 쓰는데 원래는 그러한 단어들이 없었습니다. 신장이 건강하지 못해서 생기는 증상이기 때문에 신장의 열을 떨어뜨리는 한열보사법을 쓰되 물륜, 행간, 살을 추가해서 치료하면 됩니다. 두 번째로 가능한 방법은 대장정격에 물륜, 연곡, 행간, 살을 추가하면 됩니다.
대부분의 환자들은 다른 증상들도 함께 있기 때문에 환자의 모든 증상을 치료해야 하며 따라서 그에 따라 치료 방법도 달라져야 합니다. 정통사암오행침구학회 회원이라면 누구든지 쉽게 환자의 모든 증상을 한꺼번에 치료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정통사암오행침구학회에서만 가르치고 있는 김영관 보사법을 쓰지 않으면 원하는 효과를 볼 수 있는 가능성이 낮은 것은 물론 오히려 환자의 건강을 해칠 수까지도 있습니다. 보를 위한 침이 사로 작용할 수도 있고 사를 위한 침이 보로 작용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역사가 증명하듯이 독학으로서 명의가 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훌륭한 스승을 만나야 명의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